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 시편 111편은 읽어보니 바로 찬양시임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위대하심을 높이며 감사하는 찬양시로, 이 찬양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 때 많이 불려진 시편입니다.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등 이 절기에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이 시편이죠. 이 시편 111편은 이 저자가 누구인지 또 언제 기록된지는 알지 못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아마도 바벨론 포로 귀환 그때쯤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이 아니냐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시인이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언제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하루 종일 한 주 열심히 살다가 교회 딱 오니 이렇게 금요 기도에 찬양을 드리니 찬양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시인이 말하는 이 모임과 회중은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모임은요, 소규모 사적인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삶의 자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회중은 많은 사람들이 모인, 다수가 모인 공적인 예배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정직한 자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 모임과 회중에서 찬양해라 라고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개개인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요, 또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금요 기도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요. 우리가 회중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금요일이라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 아니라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개인적인 고백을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시간이 되어서 그냥 찬양하니 회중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또 한 주간 뒤돌아보니 나의 연약함이 있어서 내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요, 모임과 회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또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한 주간에 뒤돌아보며 그 은혜를 찬양하는 오늘 이 금요 기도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찬양할 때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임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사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때 무엇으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오늘 시인은 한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2절부터 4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제목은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실 사람은 기억하는 존재이지요. 우리가 매일 아침에 무엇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합니까? 어제 하지 못했던 일, 과거의 상처들. 어떤 사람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성공을 기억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또 업무 목록을 떠오르며 하루를 시작하겠지요. 그런데 시편 기자는요, 전혀 다른 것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가 무엇을 기억하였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행한 일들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 도다. 아멘. 자, 여기서 크시오니라는 히브리어는 가돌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크시다라는 단어는요, 요것보다는 요것이 더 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비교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비교 불가능한 위대하고 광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그분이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의 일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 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리는 도다라는 동사의 히브리어는 다라시입니다. 다라시는요, 탐구하다, 연구하다, 부지런히 찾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마치 보물을 찾듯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찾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하루 대부분을 세상 뉴스, SNS, 또한 유튜브 시청에 쓰고 있죠. 여러분, 얼마나 하루를 마무리할 때 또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가 깊이 묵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의 관심사가 세상에 있던 것이 아닙니까? 오늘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개인적으로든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단 이유 하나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너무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2절에서 기리는 도다, 바로 연구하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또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응답, 또 하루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심에 대하여 우리는 기억하고 그분께 감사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는요, 우리의 영혼이 불안 대신 평안이, 불만 대신 감사로 시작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의 찬양의 밑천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하여 어떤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까? 시인은 계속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3절에서 4절입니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아멘. 그가 행하시는 일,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행하십니까? 존귀와 위엄은요, 왕에게 쓰는 단어입니다. 존귀와 위엄이 넘쳐나는, 존귀와 위엄이 있는 왕, 그 왕에게 쓰는 그런 단어의 표현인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왕권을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왕 되시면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우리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세상의 어떤 문제와 환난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셔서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문제 가운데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또한 왕으로서 심판하시기도 합니다.
갚아주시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의롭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하고 흠이 없으십니다. 또 하나님이 공의로 행하실 때 우리 안에 억울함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며 상 주실 때에는 그 중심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겉모습밖에 보지 못하는 거예요. 때로는 잘하는 모습만 보고 이 사람은 잘한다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잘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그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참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인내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수고하는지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공의로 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선을 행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악, 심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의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은 억울함이 없고 공명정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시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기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기억은 무엇일까요? 사실 홍해를 가르고 요단강을 멈추는 것도 위대한 기적이지요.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소중한 기적은요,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수많은 사건과 사고와 염려와 걱정 가운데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어쩌면 지금 여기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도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셨고 인도하셨기 때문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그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순간순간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때로는 기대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그것이 딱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에게 귀 기울이시며 기적 같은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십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기억하기 시작할 때요, 평범하게 보이는 하루가 사실 하나님의 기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늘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워 주셔서, 자비하셔서 우리에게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는요, 어쩌면 누군가는 단 하루를 살기 위하여 그렇게 힘냈던, 힘썼던 하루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쉬게 하시고, 우리에게 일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이 자리로 인도해 주셨지요. 시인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뒤돌아보십시오. 뒤돌아보면 분명 하나님의 흔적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두 길을 걷다가 한 길밖에 없는, 한 발자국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가운데 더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8절로 시인은요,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매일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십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보통 광야 40년의 세월이 떠오르실 것입니다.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무엇을 베풀어 주셨습니까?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반석에서 물을 내어 주셨지요. 여러분, 만나는 매일매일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날 두 배로 내려주셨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만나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무엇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단순한 자비가 아니었습니다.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셨습니다. 광야 40년의 길을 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그 약속대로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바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친히 이루어 주셨던 것이지요. 우리는 이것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여러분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기적 같은 삶을 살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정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6절을 보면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문나라의 기업, 바로 가나안 땅, 그 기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사실 애굽의 종되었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을 지나갈 때 주변의 많은 나라들과 이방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곧 그들은 멸망할 것이다. 광야에서 살아보지 않았었고 광야를 지나보지 않은 그 장정만 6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 광야에서 살아남겠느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그들을 인도하셨습니까? 그 누가 그들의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까? 누가 그들의 진정한 대장이 되어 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행하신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려주셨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정말 의지할 대상은 바로 나 여호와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셨고요. 주변 모든 백성들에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십니까? 7절을 보시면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하나님은 진실하셨습니다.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고 공평과 올바른 약속을 성취하셨고 그의 법은 다 확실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힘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분이 늘 신실함으로, 또 그분의 공평하고 정의로움으로, 또 그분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 8절은 시인이 무엇을 선언하고 있습니까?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를 행하시는 바로다. 하나님은 영원 무궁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진실과 정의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 또한 영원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가나안 땅이 본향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본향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이 땅이 다가 아닙니다. 사실 이 땅은 광야와 같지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기에 벅찬 날이 더 많습니다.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대적도 있고 또 목마름도 있고 배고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 누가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되어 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고 또 마지막 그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하여 주셨듯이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시인은요, 바로 이렇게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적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오늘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을 줄 압니다. 때로는 지금 당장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 답답함이 있고 때로는 억울함이 있지만 광야 40년 끝에 가나안 땅이 있듯 이 문제의 끝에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끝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있을 줄을 믿습니다. 그분은 진실하시고 정의로우시며 그분의 말씀은 확실하시고 그분은 영원 무궁하셔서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제 시인은요, 마지막으로 9절과 8절로 우리에게 선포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아멘. 이제 시인은요, 마지막 9절과 10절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온 만물 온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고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하나님은 출애굽 때 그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셨듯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사망의 종되었던 우리를 속량하여 주셨습니다. 죄의 종에서 해방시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셨지요. 그런데 이것은요, 값싼 해방이 아닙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치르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애씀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자녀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저 천국의 시민이 되었지요. 이 언약을 우리 가운데 영원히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거룩하시고 지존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또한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거룩하시고 지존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 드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인은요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참된 지혜는요, 많은 지식을 쌓는 데에 시작되지 않습니다. 참된 지혜, 이 세상을 이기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깨달아라. 우리가 세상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따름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지식으로, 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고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도 우리가 만나는 상황과 형편 가운데 그것이 발휘되지 아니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거기에 맞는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능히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견디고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축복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노래하지요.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우리는 이 땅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나라에서, 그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원히 주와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드리는 예배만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저 나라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며 영광스럽게 찬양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눈물이 없고 애통함이 없고 곡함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문제와 어려움이 해결받고 또 우리 육신의 연약함도 해결받고 오직 기쁨과 영광과 존귀와 가득한 그 나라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요, 정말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찬양합시다. 그리고 정말 여호와 하나님으로 충만하여서 나의 삶의 문제가 해결받고 또 영혼으로 인도함 받아 영생의 영생을 누리며 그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